저는 2017년도에 선발된 명지중학교 3학년 김민성입니다. 저는 중학교 1학년 때 담임 선생님께서 추천해 주셔갖고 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점이 다 도움이 되지만 그 점 중에서 하나를 뽑으면 멘토링 활동인 것 같습니다. 원래 저는 진로에 대해서 그렇게 큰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이 멘토링 활동을 하면서 직업에 대해서 더 깊고 더 넓게 생각해서 제가 진짜 원하는 직업도 알게 되었고 또 직업이 바뀌는 그런 변화가 생겼습니다. 저는 비타 500이라고 말하고 싶은데요. 왜냐하면은 제가 필요할 때 찾고 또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서울 종암중학교에서 특수교사로 근무하고 있고 지금 장학생 멘토, 멘토링 매니저로 활동하고 있는 이지원입니다. 장학생과는 동아리 활동 때 처음 만났었는데요. 언니 동생처럼 친하게 지내다 보니까 멘토로 활동을 해달라라고 제의가 와서 장학사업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프로그램의 체계성이 가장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단순히 진로 멘토링을 해라, 뭐 장학금 줄 테니까 알아서 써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체계적으로 관리를 잘 해주셨기 때문에 가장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연습장? 왜냐하면 연습장은 이것저것 다 써볼 수도 있고 크게 틀려도 상관이 없는 책이잖아요. 이 진로 멘토링을 하고 멘토 선생님과 다양한 활동을 하는 게 학생이 연습장 이것저것 써보는 것처럼 다양한 경험이 되기도 하고, 그다음에 그중에서 내가 도움이 되는 것은 득하고 아닌 것은 그냥 좋은 경험이었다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연습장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2016년도에 선발된 서울금융고 1학년 김진호입니다. 중학교 3학년 때 있었던 캠프였는데요. 그때 레크레이션 때 다른 장학생 친구들이랑 이야기도 나누고 생각을 나눠서 재밌었다고 생각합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장학금이 들어오는데요. 그 장학금으로 제가 원하는 자격증을 취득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저의 든든한 버팀목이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말과 행동들을 전체적으로 풍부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저는 인천 강화중학교에서 교감으로 있고 멘토링 매니저 역할을 하고 있는 음일사라고 합니다. 매니저는 지역별로 16명으로 구성되어 있고 멘토와 장학생들에게 장학사업을 안내하고 또 멘토링 활동을 모니터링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가수 홍진영의 사랑의 배터리, 그 말로 표현하고 싶습니다. 어렵고 힘든 과정에 있는 학생들에게 정말 에너지가 되고 배터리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KDB 장학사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서울여자대학교 정보부학과 3학년 김예분입니다. 저는 현재 알콩달콩 서포터즈 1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알콩달콩 서포터즈는 KDB 장학사업 졸업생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KDB 장학사업을 졸업한 친구들이 KDB 장학사업을 같이 참여하고 홍보하는 역할을 맡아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중학생 때 문화체험 활동을 통해서 뮤지컬을 봤던 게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제가 어렸을 때는 뮤지컬을 접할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뮤지컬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유익했고 또 재밌고 그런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선물이라고 표현하고 싶은데요. 선물을 처음 뜯어봤을 때 그 설레임은 KDB 장학사업 서포터즈로 활동하면서 장학생 친구들을 만났을 때 그 감정과 제일 비슷하기 때문에 저는 선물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KDB 화이팅!